이발하신
어우, 큐티 대식님이 이발을 멋지게 하셨어요. 네.
카메라맨님 저희 대식이사님도 한 번만 비춰주세요.
그 예쁜 카메라로 저희 대식이 형이 한번 비춰주세요. <laughs> 형님 저기 가운데.
자, 여기 볼게요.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네. 자, 오른쪽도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사랑해. 사랑해.
두훈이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았어.
광주야, 사랑해.
좋았어.
광주야, 안녕. 오, 뭐야. 와.
오.
아니, 이게 무슨 일이에요?
감사합니다. 모든 순간 찬란한 당신의 매일을 응원해. 아유, 저도 응원합니다, 여러분.
역시 꽃미남답게 꽃으로 이렇게.
와.
야,
아니, 이거 대박이야.
어, 이 생화네요? 와,
안에 빵이 있어요?
아, 있어.
있지 않을까요, 당연히?
있겠죠?
반짝이는 숯별들의 별, baedoohoon 생일 축하해 라고 써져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런 케이크 처음 봅니다.
아니, 여러분들 또 언제 이렇게 또 숨기고 계셨어요? 진짜 대단하시네요, 진짜.
야, 참.
아, 광주 진짜 지독한.
지난번, 지난주에는 사실 우림 씨 생일이었거든요.
맞아요.
근데 공교롭게도 이렇게 생일이 붙어 있어서 마침 또 공연이 이번 주만 한 주 텀으로 바로 붙어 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야, 참 너무 예쁜 케이크입니다.
이야, 진짜 예쁘다, 케이크.
저도 그러면 소원을 소원과 함께
빨리 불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꽃에 불이 붙으려고 해.
어, 어, 그럼, 아니,
네.
소원과 함께
소원 Counting star, shooting star, shining star, baedoohoon.
어머, 무슨
아니, 그렇게 써요, 그렇게.
Counting Star!
Better than
자, 저희
자,
later.
자, 네, 촬영 봐야 돼요.
형님도 폐활량을 한번. 네. 일단 이십 대의 폐활량으로 충분히 끌 수 있었거든요.
예, 예, 예.
어, 쉽지 않아요? 어, 그거 좀 많이 멀 텐데.
어, 그 정도 느낌 아니었어요. 한 요 정도 계셨거든요.
아, 우림 씨도 결국에는 이 정도 가서 했던 것 같은데.
네.
자,
아, 이건 안 돼.
자, 자, 그래도 자, 생일 축하 노래 본인한테 한번 불러주세요. 자, 본인을 가장 사랑해줘야 되는 시대예요. 자, 생일 축하 노래 부르면서 꺼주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두네 생일 축하합니다.
어, 첫 소절이 슬펐어.
첫 번째 소원 실패. 자, 두 번째 소원 다음 단계로 오세요.
자, 한 계단 하나 갑니다.
오케이, 그 티에서 하세요.
자, 복지코.
와, 기동도 없어요.
아,
지난번 우림 씨 하는 거 보니까 짧게 끝나서 하더라고요.
안 당겨.
네, 역시 저는 삼십 대가 맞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해도 되나요?
그럼요, 그럼요.
고마워. 그 저희 뒷동산에 내가 중요한 걸 묻어놨거든.
뭐라고?
그래, 어.
빨리 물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앞으로 꽃길만 걸으세요.
아, 형은 이게 더 잘 어울려요.
네, 아, 고맙습니다.
네.
예, 꽃길만 걸으세요, 우리 두훈
어,
네,
씨.
축하합니다, baedoohoon 형님.
감사합니다.
축하해. 앞으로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와, 진짜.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 이렇게, 진짜 이렇게 행복한 가수가 어딨어요.
꽃이 꽃으로만 다 둘러.